자, 우선 요거부터 먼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철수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철수의 품사는 명사. 우리 여기까지는 우리 첫 시간에도 했던 것 같아, 내가. 철수의 성분은 성분. 뭐라고요? 몰라요가 답이죠. 성분은 뭐가 있어야 돼? 문장이 있어야 되잖아. 맞죠? 잘 봐봐, 이제부터. 자, 주어 누구야? 봐. <laughs> 철수가 집에 가다야. 철수가의 문장 성분은 주어. 철수를 누구는 철수를 좋아한다. 이때 문장 성분은 뭐죠? 목적어야. 만약에 철수 그는 진정한 철수가 되다 이렇게 나왔어. 그럼 철수가 뭐야? 보어겠지. 그렇죠? 만약에 철수에게 하면 부사어가 되겠지. 철수의 집하면 철수의는 관형어겠지. 됐어. 내가 뭘 말하고 싶은 거지? 명사는 뒤에 어떤 조사가 붙느냐에 따라서 성분이 달라진다야. 그치? 오케이. 자, 봐. 그래서 명사 자체만 보고 문장 성분이 뭐야 라고 하면 바보가 되는 거야. 알았죠? 자, 봐. 해볼게. 안은 문장을 얘기해 볼게. 여기 복잡한데요. 제가 여기다 따로 한번 써볼게요. 보세요. 안은 문장이 있으면 당연히 모두 있겠지? 안긴 문장도 있겠지. 자, 그러면 주어 서술어가 있고요. 적지 마시고 여기 보세요. 그냥 필기 다 돼 있는 거야. 주어와 서술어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뭐는 생략이 가능하다고? 주어는 생략이 가능하다고. 뭐 서술어만 따져보는 거야 이제부터. 잘 봐봐. 그러면 밖에 있는 주어 서술어가 있고 안에 있는 주어 서술어가 있다고 쳐보자. 그렇죠? 오케이. 그럼 안은 문장은 뭘까? 밖에 있는 녀석이겠지. 안긴 문장은 뭘까? 안에 있는 녀석이겠지. 여기까지 됐어? 오케이. 그럼 봐. 그럼 얘는 우리가 뭐라고 부를까? 이제부터 안은서라고 부를 거야. 안은 문장의 서술어야. 그렇죠? 그럼 얘는 내가 뭐라고 부를까? 안긴서 이렇게 부를 거야. 알았죠? 됐죠? 오케이. 그러면 선생님 아는 주는 뭐예요? 몰라요가 답이야. 왜냐면 무조건 얘라고 볼 수 없어. 왜냐면 주어가 하나 생략될 수도 있잖아. 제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얘 뭘 찾으면 돼? 누가 무엇을 찾으면 되지. 이 서술어를 찾은 다음에 누가 무엇을 찾으면 되지. 오케이? 잘 봐. 뭐 여기 한번 보자. 나는 그녀가 떠나기 전에 죽었다고 됐어. 알았죠? 오케이. 그럼 맨 마지막에 있는 게 뭐야? 안은 문장 서술어야. 그럼 죽었다. 누가 죽었어?
내가 죽었구나. 아, 얘가 안은 문장의 주어구나. 이렇게 따지는 거야. 자, 그럼 봐봐. 떠나다. 누가 떠났어? 그녀가 떠났다. 알았죠? 이렇게 따져보는 거야. 이해 가져 무슨 말인지. 그래서 뭐냐면 맨 앞에 있는 게 무조건 안은 문장의 주어라고 볼 수는 없다는 거야. 나중에 그런 예도 보여줄게. 자, 그래서 다른 건 모르겠고 요거 안긴 문장 서술어 있지. 이 안긴 문장 서술어에 우리는 성질과 성분을 따져볼 거야. 자, 여기 봐. 자, 여기 안은 문장이라고 돼 있는데 주어, 주어, 서술어, 서술어인데요. 이 안긴 문장 서술어에 안긴 문장 서술어라는 것은 결국은 동사, 형용사, 서술어 조사할 거 아니야. 셋 중 한 개겠지. 얘 특징을 찾아보는 거야. 얘 성질이 명사처럼 쓰이면 명사형이야. 알았죠? 오케이. 만약에 얘의 성질이 인용이 있어. 그렇죠? 오케이. 만약에 얘 성분이 관형어냐, 얘 성분이 부사어냐를 따져볼 거야. 이해 갔어요? 여기까지? 만약에 얘 성질이 명사처럼 쓰이면 명사절을 안은 문장이야. 얘 성질이 인용하고 있으면 인용절을 안은 문장. 얘 성분이 관형어면 관형절을 안은 문장. 얘 성분이 부사어면 부사절을 안은 문장이야. 여기까지 대충 감은 잡히겠어? 자, 해보자 이제부터. 잘 봐봐. 자, 명사절을 안은 문장 보자. 물론 이렇게 외워도 괜찮아. 명사절을 안은 문장에는 명사형 전성어미 음과 기가 붙은 거야. 알았죠? 어디에? 안긴 문장 서술어에. 됐지? 자, 봅시다. 우리는 그가 정당함을 주장했다야. 자, 우선 마지막에 보니까 맨 뒤에 뭐라고 돼 있어? 안은 문장 서술은 주장했다야. 그럼 얘의 주어는 뭐야? 우리가 주장한 거야. 그럼 안은 문장 주어겠지. 우리가가. 그럼 봐. 근데 여기 보니까 정당함이라고 돼 있지. 그럼 얘는 뭐가 활용된 거야? 정당하다가 활용된 거지. 그럼 정당하다가 있어. 누가 정당한 거야? 그가 정당한 거야. 알았죠? 자, 그런데 얘들아 여기 집중. 정당함은 정당하다가 다가 빠지고 미음이 붙어서 명사처럼 쓰인 거야. 명사 아니지. 명사형 전성어미가 붙었으니까. 근데 나한테 여기서 또 질문하지. 명사, 파생, 접미사 아닙니까? 그거 따지는 거 아니다 지금. 알았죠? 오케이. 자 봐. 그럼 여기 정당함은 그가 정당함이야. 그렇죠? 오케이. 명사처럼 쓰였으니까 명사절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이 절을 따질 때는 무조건 뭐야? 주어 서술어를 갖고 와야 돼. 혹은 이 서술어에 해당되는 걸 묶어야 돼. 묶으면 어떻게 돼? 그가 정당함까지가 명사절이야. 됐어요, 여기까지? 그런데 아까 명사는 뭐로 쓸 수 있다고? 여러 가지 문장 성분을 쓸 수 있다고 알았지? 여기 뭐 붙였어? 을 붙였지, 그지? 을이 붙어서 뭐로 쓰인 거야? 안은 문장의 목적어로 쓰인 거야.
2학년은 이해 갔어 이거? 진짜? 제발. 그러면 얘는 명사절이 안은 문장의 목적어로 쓰인 거다. 여기 봐. 지금은 집에 가기에 매우 이르다야. 자, 집중. 우선 맨 마지막 것만 따지자. 맨 마지막 거 뭐? 안은 문장 서술어야. 그렇죠? 오케이. 그럼 매우 이르다. 매우가 이르다 꾸며지지. 그럼 얘는 뭐야? 안은 문장의 부사어야. 됐지? 오케이. 안은 문장에 지금 용어는 꾸며주고 있으니까. 자, 이르다의 주어가 뭐야? 지금은 이른 거지. 뭐가 이른 거야? 지금은 이른 거야. 그럼 지금은 뭐야? 안은 문장의 주어야. 여기까지 갔어? 그 다음 이르다가 하나 더 있는데 또 서술 하나 더 찾아. 가다가 있지? 그럼 가기에 주어가 뭐야? 생략됐어. 그렇지. 뭐가 생략됐을까? 우리가가 생략된 거야. 이해 갔어? 무슨 말인지? 그러면 가다의 주어는 우리가야. 아무튼 집에 가다지. 그럼 얘는 뭐야? 가다는 안긴 문장 서술어고 집에는 안긴 문장의 주어지. 그런데 이 가다가 뭐처럼 쓰였어? 명사처럼 쓰인 거지. 가기가 됐으니까. 그럼 명사절이야. 그런데 한 단계 더. 이 집에 가기를 묶었는데 뒤에 뭐 붙었어? 애가 붙었어. 맞죠? 오케이. 애는 무슨 조사야? 부사급 조사지. 그래서 뭐야? 이 명사절이 안은 문장의 부사어로 쓰인 거야. 자, 집중. 잘 봐봐. 두 번째 단계는 겹문장을 딱 본 다음에 이게 이어진 문장이냐 안은 문장을 따지는 거야. 그 안은 문장 중에서도 종류가 뭐냐를 따지는 거야. 자, 한 단계 더 나가면 안긴 문장과 안은 문장에서 생략된 성분까지 찾아야 돼. 거기까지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거든. 교재에 어디에 있냐면 한번 따져보자. 자, 교재 108쪽 가봐. 108쪽의 5번 문제. 자, 문장 성분과 문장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이라고 돼 있지, 그지? 자, 선지를 볼게. 우리 지금 풀려는 거 아니야. 기역과 디귿은 모두 서술어에 기능하는 암기 문장이 있다. 기역과 리을에는 모두 체언을 수식하는 암기 문장이 있다. 니은의 암기 문장에는 부사어가 없지만 디귿의 암기 문장에는 부사어가 있다. 이런 식이야, 알았지? 자, 그럼 봐봐. 따져보면 해볼게. 지금은 집에 가기에 매우 이르다야. 이렇게 선지가 나온다는 거야. 요 문장을 딱 갔어. 자, 얘가 기역이라고 해보자. 기역에는 집중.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은 집에 가기 매우 이르다 보은 거다, 지금. 자, 이 문장에는 안은 문장과 안긴 문장 모두의 부사어가 있다. OX? OG. 여기 부사어 있고 부사어 있으니까, 알았죠? 오케이. 잘 보세요. 자, 이 문장에는 안긴 문장과 안은 문장 모두 주어가 있다. XG. 안긴 문장 주어는 생략돼 있으니까. 이거 생략된 거야. 가로칠게 이렇게. 됐어? 이렇게 물어본다고. 그럼 생각을 해보자. 생각을 해보면 이건 뭐만 따지면 돼. 이거는 절 문제가 아니지. 개쉬워. 서술어 잡은 다음에 주어가 있는지 따지기만 하면 돼. 알았지? 그러니까 결국 문장 성분만 잘 따지면 된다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 봐.
나는 그녀가 떠나기 전에 죽었다라고 돼 있어. 끝내줘. 이게 나오는 순간 박살 나는 거야. 봐. 죽었다 했죠? 안은 문장 서술어야. 맞죠? 오케이. 자, 누가 죽은 거야? 내가 죽은 거야. 안은 문장 주어져? 근데 서술어가 또 있어. 떠나가. 떠나다가. 근데 떠나기 명사처럼 썼으니까 명사절이야. 그런데 앞에 누가 떠난 거야? 그녀가 떠난 거지. 그럼 그녀가 떠나기까지가 명사절이지. 여기까지 이해가. 근데 그녀가 떠나기가 뭘 꾸며주고 있어? 전을 꾸며주고 있는 거야. 전을. 그럼 전의 품사는 뭐야? 명사야. 알았죠? 그러면 명사절이 무슨 역할을 해? 관형어 역할을 한다고. 아니 선생님 명사절이 어떻게 관형어 역할을 해? 명사가 관형어 역할을 하잖아. 아까 철수의 집 할 때 이거. 철수 집 하면 철수가 뭐야? 관형어지. 이해가요? 이게 나오면 박살이야. 그러면 다시 108쪽 가봐. 108쪽에 자 4번 선지 봐봐. 보여? 108쪽에 4번 선지, 5번 문제 4번 선지, 108쪽 5번 문제 4번 선지. 자, 니은에는 관형어 기능을 하는 암기 문장이 있고 OX? O가 된다는 거야. 알았지? 근데 이거를 뭐야? 다 X로 해서 4번 쓴 애들이 수두룩하다는 거야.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지? 그러니까 명사절은 모두 될 수 있다. 여러 문장 성분을 쓸 수 있다. 이거를 잡아야 돼. 자, 어떻게 적을 거냐면 위에다 명사절 여러 문장 성분 가능이라고 적는다. 여러 문장 성분 가능. 명사절 위에다가 여러 문장 성분 가능이라고 적는다. 요게 포인트다. 알았죠? 명사절 위에다가 여러 문장 성분 가능이라고 적는다. 됐죠? 아니면 옆에다 적든지 알아서 적으세요.